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이 년 학사장교로 임관해서 군 복무를 하던 중 췌장암을 진단받고 수술하고 전역하게 된, 아 정확히는 의병 전역하게 된 조명호입니다. 이 영상 및 제 유튜브는 어, 제가 발병하기 전까지 경과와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투병하고 있는 그런 일상들을 공유하기 위해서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군 복무 중에 질병이 발병 또한 발병 또는 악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아무 설명이나 납득할 수 있는 이유가 없이 어, 보훈부나 국방부에서 비해당 처리되는지 그 사실, 그 과정을 어, 사실 위주로 기록하기 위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우선 영상에도 그 캡틴 김상호 영화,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었는데 발병 이전 건강 상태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발병 이전에는 어, 발병 그 수술일 이전에 한 오 개월 전에 건강검진을 받게 됐습니다. 그 건강검진이 이십삼 년 십일월쯤이었는데 이제 특이 소견이 없었습니다. 이제 종양, 염증, 이상 수치 등으로 지적받은 기록이 없습니다. 적어도 제 생각에는 이런 것들이 나타내는 게 이십삼 년 말까지는 어, 건강적으로, 의학적으로 문제없는 상태라고 그런 점이 기록으로 명백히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복무하던 이십사 년 일월쯤부터 이제 군 복무 환경이 급격하게 바뀌었습니다. 이제 이십사 년 일월부터 음, 훈련도 많아지고 업무도 과중해지고 또 편제율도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어, 제 편제율이 칠십 퍼센트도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과중한 업무 누적, 이제 휴식 및 개인 진료 시간도 사실상 제한되고 이 시점부터 음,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복통과 복부 불편감이 이제 계속 생겼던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민간 병원 진료를 보거나 아, 정밀 검사를 받을 수 있는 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그, 부, 부대에서도 치료받을 수 있지 않냐고 하시는데 제가 배가 아프고 컨디션이 안 좋은 상황에 훈련을 나갔었었는데 그 훈련 상황에서 군의관으로부터 이제 코프 시럽이라는 약만 처방받고 버티면서 훈련했고 어, 뭐 따로 영상을 찍는다거나 씨티를 찍는다거나 뭐 혈액 검사를 한다거나 그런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은 여건상 되지 않기 때문에 진료를 못 받았었고 이제 단순 감기 몸살이다 아니면 뭐 그냥 소화불량이다 이렇게만 판단받고 진료받고 어, 그렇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후에 제가 수도병원에 방문하게 되었을 때는 어, 이미 증상은 너무 악화되었고 삼월 초였는데 그때도 훈련 전에 제가 한번 거의 쓰러졌었습니다. 그때 기억이 사실 너무 아파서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그때 기억나는 거는 수도병원에서 염증, 염증 수치가 말도 안 되게 높다. 그 다음에 이 복통이 어, 아마 그냥 일반적인 위궤양이나 이런 게 절대 아닐 거다. 아마 정밀 검사가 필요하다 것 같아서 어, 혈액 검사랑 씨티를 찍었었는데 이제 췌장에 종괴가 보인다고 들었었습니다. 이제 췌장에 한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가량 되는 그런 종양이 보였었었는데 문제는 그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염증 수치가 이제 두 가지가 있다고 들었어요. 씨알피랑 이에스알 염증 수치가 있는데 이 씨알피 염증 수치 같은 경우에는 정상인 기준으로 영 점 오라고 하는데 어, 제가 구십삼 배에 달하는 사십육 이렇게 나왔었고 이에스알 염증 수치는 이제 정상인 기준 십오 기준으로 백이십, 백이십이라는 숫자가 나왔었어요. 이제 이게 나타내는 시사하는 바는 이미 몸에 전신 염증이 퍼져 있고 급성 염증과 만성 염증이 같이 있는 상황이었고 어, 이제 정상인 아니면 조금 아픈 사람 그 이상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군의관님이랑 이제 거기 있던 의료진들이 아, 췌장암인 것 같다, 어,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어, 이제 수도병원에서 진료가 초과된다고 하니까 자기가 전원시켜준다고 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아시다시피 상황이 의료 공백 시즌이었습니다. 그래서 제 기록에도 나타나 있는데 뭐 기타 큰 병원들도 받아줄 수 없다 이런 상황이었고 그 광명에 있는 중앙대병원 한 자리가 남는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거기로 운 좋게 딱 한 자리가 나서 가게 됐는데 그때 이제 사실 전신염증이나 복막염 이런 게 너무 심해서 바로 치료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거의 한 삼 일? 아, 삼 주? 삼 주 정도는 이제 계속 항생제만 맞고 그냥 누워만 있었고 거의 그날도 그때 입원해 있을 때도 너무 아파서 식은땀만 계속 흘렸습니다. 계속 뭘 먹어도 토하려고 그러고 물만 마셔도 토하려고 그러니까 전체 금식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땀이 진짜 비정상적으로 나고 그 병문안 왔던 친구가 한 두 시간 동안 땀만 닦아줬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그래서 염증 수치가 어느 정도 잡혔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위험을 무릅쓰고도 아, 수술을 해야 되는 이유가, 그때 와서 의사 선생님이 종양이 계속 커지는 것 같다. 어, 염증 수치랑 관련이 있는 것 같고 비정상적인 종양이다 보니까 항암이나 이런 것보다는 그냥 바로 절제할 수 있을 때 크기를 줄인 것보다 절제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수술을 어, 결정하게 됐습니다. 그때가 이십사 년 사월 일일자부로 수술하게 됐는데, 이제 어, 그 수술이라 하면 휘플 수술이라고 어, 그 영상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이렇게 배꼽부터 명치까지 이렇게 절개하는, 절개해서 어, 췌장에 있는 종양을 그 잘라내고, 그 다음에 십이지장을 잘라내고, 그 다음에 담낭도 잘라내고, 어, 담관 뭐 이런 기타 등등을 절개를 해서 이제 남아있는 소장을 끌어올려서 췌장과 이제 담관을 이어주는 그런 수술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큰 수술이어서 제가 수술방을 내려간 지 시간이 어, 아침 아홉 시였는데 어, 수술 마취 회복실에서 눈 떠보니까 오후 다섯 시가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여섯, 어, 한 진짜 여덟 시간 정도 되겠네요. 여덟 시간 정도 되는 그런 큰 수술이었고, 어, 다행히 수술은 잘 끝났다고 했지만 이후에 오는 만성 췌장염도 생겼었고, 이거 어쩔 수 없는 수술 부작용이라고 하셔가지고 평생 앓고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어, 이제 수술이 끝나고 나서 조직 검사를 해보니까 이제 제 병 같은 경우에는 세포 분열도 조직 검사에 나오는데 그것도 어, 보통, 보통 분들에 비해서 조금 높은 수치였어요. 그러니까 팔 점 일, 케이아이 육십칠 수치라고 하는데 그게 팔 점 일 퍼센트 정도였고 조금 공격적인 암이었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혹시라도 제 병이 유전적이랑 관련이 있을까봐 이제 이후에 유전자 스크리닝이라는 검사를 받게 됐는데 그 검사에서도 음성이 나왔어요. 즉 유전적인 요인은 없는 걸로 판정이 됐는데, 그러면은 이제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요인이 어 이제 군 복무 중에 증상이 시작됐고 급격, 급성으로, 그 다음에 이제 군 복무 중에 진료가 제한되니까 몸이 악화가 됐었고, 그 다음에 군 이게 설명해준 자료가 군 복무 중에 전신 염증 상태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받쳐준다고 생각하고, 이제 그러면은 유전적인 요인도 없고 이제 개인 스트레스적인 거나 아니면은 과로 이런 것 때문에 급격하게 악화가 돼서 어, 수술을 했고, 그다음에 이후, 이후에 이제 육군본부에서도 공상 처리를 하게 됩니다. 어, 공상 처리를 받고 어, 당연히 그때 수도병원에서 물어봤을 때도 그냥 병원비 청구하시면 된다. 어, 간부 같은 경우에는 공무상 요양비로 나오니까 어, 공상 처리 받으셨으면 신청을 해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하셔서 그렇게 신청을 하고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군이나 보훈처 입장에서는 <laughs> 자연경과 이상의 악화는 아니고 자연적인 질병이고 그리고 유전적일 수도 있지 않느냐. 그리고 제가 나이가 만 이십육인데 발병 당시에는 이십사 세였습니다. 만, 만 이십사 세의 나이에 발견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유전적인 요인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음, 이제 납득이 안 되는 거죠. 제 입장에서는 제가 증빙할 수 있는 자료를 다 증빙했고 그 자료를 과연 제대로 읽은 게 맞는가 맞는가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 만약에 제가 유전적으로 발견했다고 쳐도 어, 이렇게 군복무로 악화되었다는 게 명백히 나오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어, 아무런 그런 납득이 되는 설명을 해주시지 않는 거에 대해서 저는 정말 큰 실망을 가졌습니다. 이제 이 의학적이나 행정적으로 바뀌지 않는다면 앞으로 저뿐만 아니라 그럴 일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군에서 또 암 환자가 생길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또 생길 거고 그런 분들은 저처럼 또 버려지게 될 겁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바꾸는 데 있어서 어, 목소리를 좀 내고 싶어서 영상 출연도 결심했고 제 개인 유튜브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뭐 두서없는 이야기였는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어, 다음 영상부터는 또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또 응원도 해주시고 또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해서 좀 많이 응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좀 열심히 살아보려고 어, 제 일상이나 어떻게 투병을 극복, 아, 투병하고 있고 어떻게 극복하려고 하는지 좀 그런 제, 제 모습들을 좀 보여주면서 어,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첫 촬영이라서 되게 <laughs> 어색하고 뭔가 말도 좀 두서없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